클템 진짜 대회에 나와가지고 공개적으로 처맞는 거 보고 싶다 하시는 분 있다면 오히려 투표하셔서 저한테 좀 혜택을 주셔서, 주셔서 저를 올려주시면 제가 많은 사람들 보는 앞에서 개처맞는 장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전진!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숲의 가장 큰 축제라고 볼 수 있는 멸망전이 열립니다. 그 멸망전에 제가 참여합니다. 보통은 해설로 합니다. 보통은 해설로 거의 참여를 하는데 이번에 선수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팀들이 참가합니다. 아, 이렇게 쭉쭉 있어요. 이렇게 많은 팀들이 참가하는 가운데 쓰레기벌레 팀입니다. 제가 참가하는 팀은 쓰레기벌레 팀. 클템, 힐링도키, 눈길, 아처, 뚜뇽까지. 그래서 우리 팀의 핵심 전략은, 전략 전술은 역시 원딜첼. 원딜첼을 지켜라. 그리고 미드 탑 쪽에 이 마그첼 라인, 이백 점대 라인, 마, 마스터 이백 점대 라인 저와 눈길이가 균형을 잡으면서 중대장 역할을 하고, 그리고 힐링동키와 뚜뇽씨가 저tier긴 하지만 그래도 꽤 가성비 괜찮은 이런 식으로 모여서 팀을 꾸리고 나가게 됐고요. 아, 좀 걱정돼요. 탑에 진짜 여러분이 알만한 괴물들도 정말 많이 참가하고, 다양하게 뭐 점프로들도 정말 많고, 가장 최근까지도 뛰었던 현역에 가까운 선수들도 많이 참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멸망전이 원래 그 고tier와 저tier가 섞여서 한번 정말 난전에서 겨뤄보는 그런 시스템인데 진짜 기대도 많이 되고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공자님이 하신 말씀에 원래 이립 삼십의 뜻을 세우고 부록 이제 사십쯤 되면 흔들리지 않는, 제가 이제 그 이립에서 부록 사이의 나이로 쭉쭉 거슬러, 근데 그나마 다행히도 제가 아직까지는 게임을 나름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어느 정도의 실력이라든가 점수대를 어느 정도는 유지하고 있어서 그나마 이렇게 조금이라도 제가 힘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제 실력이 남아있을 때 마지막으로 출정에 나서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제 출사표고요. 저한테는 출사표예요. 근데 출사표인데 뭐 어쩌라는 거냐, 그래서 뭐 네 멸망전 나가는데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도와주세요. 이 멸망전의 또 시스템 중에 많은 이제 팬분들한테 투표를 받아서 그 투표에 따라서 조금씩이라도 어드밴테이지가 주어지는 게 있어요.
사실 투표 최상위권이 되게 되면 굉장히 큰 어드밴테이지가 주어지지만 전 그런 거, 거기까지는 절대 바라지 않고, 진짜 여러분들이 조금씩이라도 도와주시면 그래도 그 어드밴테이지가 쌓여서 스노우볼, 제가 북벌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식량 마차 하나라도 두 개라도 그게 쌓이면 그냥 무조건 저한테 힘이 되거든요. 클템 진짜 대회에 나와가지고 공개적으로 처맞는 거 보고 싶다 하시는 분 있다면 오히려 투표하셔서 저한테 좀 혜택을 주셔서, 주셔서 저를 올려주시면 제가 많은 사람들 보는 앞에서 개처맞는 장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진짜 저한테 큰 힘이 될 수 있고요. 저희 쓰레기벌레 팀, 속칭 스벌팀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